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바울 복음의 핵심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바울 복음의 핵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과 사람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자에 대한 말씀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떤 부류에 속하는 사람일까요? 만일 바울이 예수를 다메섹에서 만나지 않았더라면 틀림없이 그를 율법 아래에 속한 자로, 사람의 지혜를 가진 자, 사람의 지식을 가진 자로 바울을 자리매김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첫 언약으로 주신 율법에 매여 있는 자로 당대의 바리새인으로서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그 울타리에 갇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열심히 섬긴다고 하면서 실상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알아채지 못하고 예수의 지체들을 멸절시키려고 했던 바울의 과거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충격적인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에 그의 과거의 모습을 솔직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바울이 말하는 유대교는 무엇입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종교죠. 하나님을 믿는 종교란 말입니다. 지나치게 믿어. 여러 연갑자보다도 나의 같은 나이 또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유대교에 빠져서, 왜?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렇게 유대교에 열심히 냈던 바울의 모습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했다 그랬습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 이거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한다. 너무나 좋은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 너희들이 생각했던 그 열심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를 삼켜버릴 것이다. 나를 대적할 것이다. 나를 반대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 바울의 과거의 실수, 과거의 엄청난 죄악을 우리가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성령 충만한 과정을 거치면서 그는 분명히 예수님에 의해서 비유로 전해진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이 혼의 생명인 이 모세처럼 얼굴에 수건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철저히 가려져 있었다면, 이제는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는 율법의 가면인 수건을 벗어버리고 창세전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하여 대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삶의 모습과 율법에서 복음으로 온전히 터닝한 다음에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여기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그랬습니다.
여기 이 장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이 하나님의 증거라고 하는 이 말이 어떤 헬라어 사본들에서는 하나님의 비밀, 미스테리온, 하나님의 비밀이란 말로 이 헬라어 사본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라고 기록된 사본들도 있고 하나님의 비밀이다 이렇게 기록된 사본들이 존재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하나님 나라의 증거, 즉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감춰졌던 하나님 나라의 비밀, 바울은 솔직히 기탄 없이 고백합니다. 창세전에 감춰졌던 하나님 나라의 이 비, 비밀을 사람의 뛰어난 말, 사람의 출중한 말, 사람의 뛰어난 사람의 지혜로 알 수도 없거니와 전할 수도 없음을 단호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증거, 이게 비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증거예요. 이거를 전할 때에 하나님의 증거를 전한다고 하는 것은 바울이 비밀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비밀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 만나고 성령 세례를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비밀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를 알았습니다. 온전히 알았기 때문에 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할 때 나의 지금까지 학문, 나의 말, 나의 지혜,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지식, 최고의 인간의 지식, 이것으로 내가 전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심각하게 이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차원은 인간적인 수준의 언어와 지혜를 가지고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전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내용을 전하는데 사람의 현학적인 말과 지혜라고 하는 것은 끼어들 틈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 바울은 그 당시에 헬라 문화권에 있어서 헬라 문화권과 히브리 문화권을 다 두루 능숙하게 알았던 바로 이 바울이지만 그리스, 그리스가 그 당시에 사용하고 있던 수사학, 웅변술 이런 것을 다 배제시켰습니다. 설득력 있는 인간의 지혜, 인간의 어떤 웅변술 이런 것들을 다 배제시켰습니다.
내 말, 내 말이라는 건 로고스입니다. 나의 말씀, 내 전도함, 나의 말씀의 선포, 이것은 어떤 설득력 있는 수사학이나 웅변술 같은 걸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되어내는 것이다. 성령이 나타나지 않으면 사람이 아무리 현학적으로 아주 기술을 가지고 청중을 휘어잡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나타나심이 없으면 그 말씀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 말과 내 전도함, 내 말씀과 내 선포함이라고 하는 이 말은 바울 자신이 창조해낸 말씀이 아닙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비로소 영적인 눈과 귀가 열려서 계시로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바울에게 그리스도화, 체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복음과 바울의 복음은 전혀 다른 것이 아니라 동일한 것입니다. 신학계에서는 예수의 말씀과 바울의 말을 비교하면서 이것이 같은지 혹은 다른지를 논쟁하고 있지만 이러한 논쟁은 쓸데없는 말장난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무수한 말씀이 연결되어 있어서 만일 서로 상반되는 말이라면, 상충되는 말이라면, 이 그렇게 이해하게 된다면 이 말씀은 연결되지 않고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동일하게 이 맥으로, 하나의 맥으로 연결되어 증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로 기록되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분명히 사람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지만 성령이 사람을 완전히 장악함으로 말미암아 한 구절도 한 단어도 잘못됨이 없이 온전히 계시적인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임을 바울 서신 전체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가 유대교 안에서 바리새인으로서 아주 출중한 학자였지만 그런 예수님을 만난 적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도 없는 영적으로 소경 맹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선포한 복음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복음을 알래야 알 수가 없었을지 모릅니다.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 충만했을 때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사건, 이 부활 사건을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겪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바울이 전하였음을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나라 선포는 바울 개인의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아무리 뛰어나고 설득력이 있는 학자라 할지라도 사람의 지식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한다면 혼적인 영역, 지정의라고 하는 혼적인 영역에서의 터치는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령의 나타남, 능력의 나타남이 없는 공허한 메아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 바울, 예수 안에 감춰져 있는, 창세전에 감춰진 하나님 나라의 모든 비밀이 예수 안에 들어 있었음을 바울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바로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이외에 어떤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증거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바울의 말씀을 예수 복음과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바울도 예수님처럼 성령의 기름이 채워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만약에 바울 안에 있던 그 지식이 개인적이고 신학적이고 유대교적 지식이었다면 성령의 역사를 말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성령의 능력을 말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그냥 내가 입으로 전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성령의 나타남과 그 능력의 나타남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 말씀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온전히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지식이나 경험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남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 그 일이 나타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믿음이, 너희 믿음이, 그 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믿음이 사람의 지혜로서는 믿음이 생겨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믿음이 생겨지기 위해서는 그 믿음을 증거하는 자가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떻게 들어, 들어야 되냐면 이게 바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듣는 자들이 믿음으로 화합하게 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믿음이 연약해서 이런 태도를 보였던 것은 아닌가. 바울이 혹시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대하여 확신이 없어서 사람을 두려워하여 이런 소심한 태도, 자신 없어한 태도를 취한 것은 아닌가 생각하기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그의 마음속에 자리잡고 있던 과거의 어두움을 완전히 다 몰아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바울의 육을 죽임으로 영이 살아나는 체험을 날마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약함 가운데 나의 겉사람은 후패하는 연약함 가운데 속사람이 강건한 영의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놀라운 경험을 그의 서신서 가운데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보니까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 바울이 사도된 바울, 사도리, 사도가 어떻게 되었느냐?
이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서 가룟 유다가 그 생명나무에서 잘려져 나가죠. 자기 길로 가버립니다. 그 잘려져 나간 바로 그곳에 이 바울 사도가 접목됩니다. 이것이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계획으로 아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은 것이다. 바울의 사도권의 기원은 사람이 아니다. 바울 자신도 아니다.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에게 기원이 있음을, 바울의 사도권의 기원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증거하고 있냐면 바울은 예수님의 삼 년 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자기의 복음, 나의 말씀, 나의 복음을 어떻게 기원됐는지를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나 뭐 안드레나 뭐 요한이나 다른 예수님의 열한 제자로부터 복음을 배워서 복음을 배워서 너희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물론 그들과 교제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의 교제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어떻게 이 다른 제자들이 바울에게 다 설명하고 이해시키겠습니까? 전혀 불가능한 얘기고, 바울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하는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사람, 이 바울의 복음의 기원은 사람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가 아니다 그랬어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직접적인 가르침, 성령이 가르치면 사람으로부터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하나의 예를 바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육신적인 예수님과 역사적 예수와 직접 만난 경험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이 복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창세기부터 이 창세기부터 그 당시에 말라기까지의 이 말씀 가운데서 복음을 다 깨닫고 이 사도 바울이 바울 서신이라는 열세 편이라는 이 바울 서신을 기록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바울 복음의 핵심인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이외에는 전하지 않겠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새롭고 산 길이 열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른 어떠한 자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도 앞으로 미래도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사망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영생의 길, 새롭고 산 길을 여셨고 예수님께서 사망을 정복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심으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예수님 한 분만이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울 복음의 핵심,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 영생의 길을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제시하시고 성취하신 것처럼 바울도 동일하게 예수의 제자로서 그 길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의 제자로서 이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 복음의 핵심을 나누었습니다. 예수 복음, 바울 복음은 동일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신학계가 여러 가지 논쟁을 벌이고 있지만 쓸데없는 논쟁을 다 버려버리고 우리가 창세기부터 예언 계시록까지 이 말씀이 하나의 맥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말씀에 더욱더 침잠하게 하시고 말씀에 열심을 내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노아와 요셉과 같은 마지막 때의 사명자, 화목 직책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